안녕하세요, 우리가는 글입니다. 오늘 영상은 무게, 무계정 랭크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일단 본계정은 어제까지 이 승 일 패로 다 괜찮은 전적을 뽑아내고 있고, 부계정 전적만 괜찮으면 이렇게 첫 판은 마피아 경찰 간다고 해줄게요. 오픽이 의사 나왔고, 혹시라 마디를 먹겠다라. 이럴 때는 팀경크로 판을 한번 내줘야죠. 팀경크로 한번 판을 먹어줬는데 사픽이 자경단은 심지어 노선이네요. 이라고 빨리 읊어보라는 거. 시민이라서 아직 사칠정에 이게 빅이 마피아면 사픽한테 갈 리 없지. 인걸 모르고 들어갈 이유가 없지. 일 픽 테러 나왔고 삼 픽 군인, 오 픽은 픽이 마피아면 직업을 모를 수가 없거든. 이 픽 포커에서 왜냐고? 픽은 결사라며 추리 후에 이거부터 사 픽은 추리근거를
그냥 쏴버리고 싶고.
이 픽 잡아야죠. 이러면 아, 지금 이거 아, 팔 픽 이거 보조선동인지 모르겠는데 판이 흥미진진합니다 이거. 와,
오늘 밤엔
이거 로픽을 스타네. 일 성직이면 이거 끝나는데? 아니구나. 이 픽이 삼 픽이 현혹마담이 아닌데, 이거 육 죽, 육 살아나면 나 죽고 일, 사, 팔 픽 남아있는 건데 다행이네. 일 픽 정치인이거나 일 픽 이연자겠네요 이거. 정치인 아니구나 이거. 정치인 아니겠다 이거. 예언자다 이거. 일 픽 예언자다 이거. 하... 이 픽이 너무 멍청한데 지금 이거. 봐봐. 삼 픽이 마담이었잖아. 삼 픽이 마담인데 인 걸 아는데 왜 자수를 안 할까요? 지금 너무 소름 끼치거든요. 왜 이 픽이 자수를 안 하는 건지.
삼 픽이 나갔나 이거? 아, 삼 픽이 나갔겠군. 왜 나갔대 삼 픽? 삼 픽 왜 나갔대 저거? 야, 이 픽 이건 대단하네 진짜. 대단하네. 끝까지 생각하는 게 <laughs> 와, 이래서 오천대 랭크가 너무 힘들어요. 뜬금없이 오 픽이 달리질 않나. 사 픽 유혹도 아니고 오를 유혹하질 않나. 자수를 안 하지 않나. 판이 <laughs> 너무 어려워 이거. 이렇게 해서 첫 판 끝났고요. 두 번째 판 넘어가도록 할게요. 부계정 오천대 랭크게임에 기가 막혀서 번계정으로 랭크게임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첫 판은 이겼고 이제 이러면 두 번째 판이죠? 두 번째 판 직업은 무엇일지 궁금하네요. 두 번째 판 직업은 간호사가 나오면 좋겠고, 간호사가 나오지 않는데도 음, 마피아만 아니면 좋아요. <clears throat> 이 점수대에선 마피아를 제외하고는 다 재밌거든요. 보조도 제외하고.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오죽을 복수 마냥 널 초대해주지.
마피아 제 직업? 야, 이거 지령으로 다른 놈 한 명 알았으면 편했겠는데? 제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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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건달 나오길 잘했네요.
있는데 내가 거의 대립 간주하는 게 옳다고 봄. 이륙중 잡고 협하는 게 이유를 대자면 정확한 마녀판 첫 선거 시민티며 허리인판에 선픽 퍼의 간주 안하니까 새 특직이라고 간주하고 이륙중 잡고 협한댄데요. 음? 너네 둘 영매대립. 아, 육픽 마술이야? 아, 육, 메모 실수 때문에. 네. 오팔 픽 어필 읽어보자. 아, 칠 픽이 외선일 경우 나온다고 서 칠 화기 주는 거 괜찮다고. 이미 저 시즌 끝났는데.
야, 오픽 잡고 싶다고 했는데 이거 오픽 잡히네요. 괜찮네, 이번 판은. 어필도 괜찮고. 야, 이거 보조 한 명이 실수했으면 잘못될 뻔 봤죠 이거? 야, 이거 이게 진짜 마녀판이 맞으면 칠 픽 저주했다가 칠 픽 쏘겠죠? 왜냐하면 삼 픽은 예언자고 칠 픽은 호리, 진이니까요. 이게 사 픽이 저주로 온 판이면 마녀판인 게 맞아가지고 오히려 이득인 판이고, 안, 총이 안 쏘인다면 사 픽이 진심인 거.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잖아, 이 바보들아!
야, 육 픽 마녀네. 야, 빠르게 선동 시간 잡고 선동 치르는 거 괜찮긴 했다. 두 번째 판 무난하게 이겼네요. 이렇게 되면. 이러면 이제 세 번째 판, 이야, 마피아 팀 다 플러스 오십 점대. 다 마피아들 다 시민 <laughs> 하향당했네. 야, 이게 그래도 이겨서 기분 좋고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판으로 가봅시다. 세 번째 판은 바로 잡혔네요. 평활 오늘도 높네. 야, 어제보다 높아요 지금 평활이. 이번 판 마지막 세 번째 판은 경찰이고요. 첫날 경크가 나오기를 빌면서 안 나왔고요. 유언이라 적어둡시다. 육 픽 노마피아 유연경 관전자 있는거 보니까 괜찮네요.
신념을 지킬 뿐이다.
야, 사 픽 마피아고 너무너무 판 한번 편하네요. 마피아가 속보기자 취재 팔 인 생존판까지. 판 한번 편한데?
천천히 가도 없지 않을까요? 확고한 추리 근거. 확고한 추리 근거. 따라가지 않는 게 근거가 확고하다니까. 확고하신 것 같아서. 육화 상관없다니까.
이 녀석이 진범이다.
육픽가 된다니까. 나는
빨리 처리하지.
일픽 마피아 경크.
이런 끔찍한 짓을.
역시 내가 마피아는 잘 찾아내요. 너무 잘 찾아낸다. 흐흐. 그래 웃고 있었는데. 야, 삼 픽, 삼 픽 말 전달이. 내가 아는 삼 픽은 따로 아닌 것 같았는데. 아, 일 경크 나옴. 아웅 하듯이. 님은 그냥 라임까지 완벽하게. 플레이가 맞는데 라임 맞추려고 플레이로, 플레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한 첫날 육 픽 가도 상관없다고. 왜요? 님들 추리 기준이. 그럼 따라가야지. 한, 둘 다한테만 하는 건데. 내 도둑이 아닌데. 누굴 잡을 거야? 나이스! 어필이 편하게 되니까 여유롭게 어필이 되네요. 어차피 저는 이십육 픽 중에서 진이 못 찾거든요. 추리 실력이니까. 아, 이 픽 조사해볼까요? 이러면?
역시
어차피 노마피아 나올 건 아는데. 첫날 육 노맙, 둘날 일 경크, 셋날 이 노맙. 말투 잘 보라고 해놓고. 야, 육 픽 보조 맞네. 야, 깔끔하네 일 픽.
이 녀석이 진범이다.
그 누굴 잡든 난 추리가 아니라 일 픽 마피아야.
일픽 마피아야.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판도 이기게 되었군요. 첫날 좀 위험한 감이 있듯 없었는데 그래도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판 괜찮네요. 이렇게 보면 칠 픽 잘하네. 이번 판 녹화하고 있었는데 칠 픽 혹시 알려나? 어? 꼭 보러 오세요. <laughs> 이런 게 너무 좋아. 추리 잘하시니까 높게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칠 픽 어필 잘하니까, 어필 말고 추리 유저로 잘할 것 같아요. 칠 픽은. 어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일사픽 마피아 찾아내는 거 편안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